여러분, 혹시 자식을 위해 평생을 바쳤는데 그 자식에게 버림받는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주인공은 강철수 씨, 77세, 7억짜리 아파트를 되찾은 아버지의 통쾌한 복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은 부모님께 당장 전화를 걸고 싶어질 거예요. 부릉 부릉 화물차 시동 소리와 함께 시작되는 하루. 강철수 씨는 47년간 단 하루도 쉬지 않고 화물차를 몰았습니다. 새벽 4시에 일어나서 밤 10시에 집에 돌아오는 삶. 손에는 핸들을 잡느라 굳은 살이 박혔고 허리는 장시간 운전으로 S자로 휘어졌습니다. 아내 순자 씨는 새벽 5시부터 시장 좌판에서 반찬을 팔았어요. 어서 오세요. 오늘 김치 정말 맛있어요. 부부가 하루 종일 일해서 버는 돈이 고작 15만 원. 그것도 비가 오거나 장사가 안 되면 7만 원에서 8만 원도 안 될 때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 부부에게는 꿈이 하나 있었습니다. 현수만큼은 절대 우리처럼 고생시키지 말자. 아들 현수가 초등학교에 들어갔을 때부터 강철수 부부의 진짜 고생이 시작되었습니다. 학원비 월 30만 원, 과외비 월 50만 원, 학습지 월 10만 원. 부부가 벌어오는 돈의 대부분이 아들 교육비로 나가는 거였어요. 자신들은 아픈데도 병원 한번 못 가면서 말이에요. 강철수 씨는 허리디스크가 있었지만 치료비가 아까워서 파스만 붙이고 참았습니다. 순자 씨는 당뇨가 있었지만 약값을 아끼려고 민간요법만 찾아다녔어요. 현수야, 엄마 아빠는 괜찮으니까 너만 공부 열심히 해라. 그렇게 17년을 버텼습니다. 드디어 현수가 서울대학교에 합격했습니다. 합격 발표를 확인한 순간 강철수 부부는 서로 껴안고 울었어요. 여보, 우리가 해냈어. 현수가 서울대에 47년간 고생한 보람이 있네. 그리고 현수는 졸업 후 대기업에 취직까지 성공했습니다. 연봉 8천만 원. 강철수 씨는 그날 밤 처음으로 소주 한 병을 혼자 마셨어요. 이제 우리도 좀 편하게 살 수 있겠다. 현수가 29살에 결혼 발표를 했습니다. 상대방은 의사 집안 딸 지은. 첫 만남에서 지은은 분명히 다른 사람이었어요. 명품백을 들고 고급 레스토랑에서 만나자고 했거든요. 강철수 부부는 평생 처음 가보는 고급 레스토랑에서 어쩔 줄 몰랐어요. 아버님, 어머님, 안녕하세요. 지은의 인사는 정중했지만 어딘가 차가웠습니다. 그리고 결혼 준비 과정에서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지은의 부모가 말했거든요. 혼수는 각자 준비하고 신혼집은 남자 측에서 준비해 주세요. 7억짜리 아파트를 요구한 거예요. 강철수 부부가 평생 모은 돈은 고작 2억이었습니다. 집 한 채와 적금, 그게 전부였어요. 하지만 아들을 위해서라면 집을 팔고 대출을 받고 친지들에게 돈을 빌렸습니다. 총 7억을 끌어모아서 아들에게 아파트를 사줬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강철수 씨는 조건부 증여 계약서를 작성했다는 거예요. 현수야, 이 집은 내가 우리를 끝까지 모신다는 조건으로 주는 거야. 나중에 우리를 모시지 않으면 집을 다시 찾아올 수도 있어. 현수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버지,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당연히 모실 거예요. 증여계약서에 명시된 조건, 부모님의 생활비와 의료비를 책임진다. 부모님이 거동 불편할 시 모시고 산다. 이 조건을 위반할 시 증여를 철회할 수 있다. 결혼 3년 후 순자 씨에게 폐암 3기 진단이 내려졌습니다. 강철수 씨가 현수에게 전화했어요. 현수야, 엄마가 암에 걸렸다. 수술해야 해. 하지만 현수의 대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아버지, 요즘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 지은이도 임신 중이라 몸이 불편하고. 결국 강철수 씨는 혼자서 아내를 돌봐야 했어요. 3개월간의 항암 치료, 6시간짜리 대수술, 2주간의 중환자실, 단 한 번도 아들은 병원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간병인비까지 강철수 씨가 모두 부담했어요. 77세 노인이 아픈 아내를 홀로 돌본 거예요. 6개월간의 투병 끝에 순자 씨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임종 순간에도 현수는 없었어요. 죄송해요 아버지, 회사에서 급한 일이 생겨서. 장례식장에서 친지들이 수군댔습니다. 아들이 서울대 나와서 대기업 다닌다더니 어머니 장례에도 안 와? 강철수 씨는 그 모든 시선을 혼자 감당해야 했어요. 장례를 치른 후 텅 빈 집에 혼자 남겨진 강철수 씨, 아내와 함께 살던 추억들만 남은 공간에서 며칠을 울었습니다. 아내를 떠나보낸 슬픔에 아들이 그리워진 강철수 씨, 7억 주고 사준 아파트를 찾아갔습니다. 띵동 띵동 문을 연 것은 며느리 지은이었어요. 아버님, 갑자기 어쩐 일이세요? 지은아, 엄마가 떠나고 나서 너무 외로워서 며칠만 있어도 될까? 그런데 지은의 대답은 아버님, 오늘은 좀 곤란해요. 미리 연락을 주시지. 내 돈으로 사준 집에서 거절당한 거예요. 그 순간 강철수 씨는 깨달았습니다. 아, 나는 이제 짐이구나. 그날 밤 강철수 씨는 중요한 결심을 했습니다. 좋다. 그렇게 나온다면 나도 할 말이 있다. 증거 수집 시작. 병원 기록들을 아내 투병 3개월간 현수 방문 기록, 영해 통화 내역, 현수가 아버지에게 먼저 전화한 기록, 6개월간 영해 생활비 지원 내역, 아들로부터 받은 생활비 영원 장례식 참석자 명단, 현수의 지각 및 조기 퇴장 증언 확보. 더 놀라운 건 현수 부부의 SNS를 확인해 보니 해외여행 사진들이 잔뜩 올라와 있었어요. 엄마가 암 투병 중일 때도 하와이에서 휴가를 보내고 있었던 거죠. 증거를 모은 강철수 씨는 변호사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변호사님, 이 조건부 증여계약서로 집을 다시 찾아올 수 있을까요?
변호사는 서류들을 꼼꼼히 살펴본 후 충분히 가능합니다. 부양의무 위반이 명백하네요. 소송 준비, 증여계약 해제 및 소유권 반환 청구, 부양의무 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 정신적 피해에 대한 위자료 청구. 현수에게 법원 소환장이 날아갔습니다. 따르릉 따르릉 한밤중에 울린 전화. 현수였습니다. 아버지, 이게 무슨 일이에요? 갑자기 법원에서 소환장이 왔는데. 현수야, 내가 약속을 지키지 않았잖니? 아버지, 제가 언제? 내 엄마가 죽을 때까지 너는 한 번도 병원에 오지 않았어. 전화기 너머로 현수의 황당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버지, 설마 정말로 집을 뺏으려고 하시는 건 아니죠? 강철수 씨는 차분히 대답했어요. 현수야, 법정에서 보자. 그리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재판 당일 강철수 씨는 평생 처음 입어보는 정장을 차려입었어요. 법정에 들어서자 현수 부부가 앉아 있었습니다. 현수는 아버지와 눈도 마주치지 못했어요. 지은은 입술을 깨물며 화난 표정이었고요. 재판장이 말했다. 증여계약 해제 사건을 시작하겠습니다. 강철수 씨의 변호사가 차근차근 증거들을 제시했습니다. 피고 현수 씨는 어머니의 3개월 투병 기간 중 단 한 번도 병원을 방문하지 않았습니다. 장례식에도 지각했으며 조기 퇴장했습니다. 6개월간 아버지께 안부 전화 한 통 하지 않았습니다. 재판장이 현수에게 물었습니다. 피고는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합니까? 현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변명했어요. 재판장님, 저도 직장이 있고 아내가 임신 중이라서. 하지만 재판장은 냉정했습니다. 그것이 부모 부양 의무를 소홀히 할 이유가 됩니까? 그때 강철수 씨가 마지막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현수 부부의 SNS 해외여행 사진들. 재판장님, 이 사진들을 보십시오. 제 아내가 항암 치료를 받던 바로 그 시기에 피고 부부는 하와이에서 휴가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법정이 순간 정적에 빠졌어요. 현수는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고 지은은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재판장이 엄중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이는 매우 심각한 부양의무 위반입니다. 재판장의 최종 판결, 피고는 7억 상당의 부동산을 증여받으면서도 부모님에 대한 기본적인 부양 의무를 전혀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어머니의 임종 과정에서 보인 무관심과 불효는 사회 통념상 용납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따라서 본 재판부는 조건부 증여계약의 해제를 인정하며 해당 부동산의 소유권을 원고에게 반환할 것을 명령합니다. 쾅! 망치 소리와 함께 판결이 확정되었습니다. 그 순간 강철수 씨의 가슴을 짓누르던 서러움이 눈 녹듯 사라졌어요. 현수는 고개도 들지 못한 채 법정을 나갔고 지은은 눈물을 글썽이며 따라 나갔습니다. 판결 후 한 달, 강철수 씨는 7억짜리 아파트로 이사했습니다. 47년간 화물차를 몰며 살던 낡은 집을 떠나 처음으로 엘리베이터가 있는 아파트에서 살게 된 거예요. 아파트 베란다에서 한강이 보였어요. 순자야, 우리가 이런 곳에서도 살 수 있구나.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웃 할머니들이 먼저 인사를 건넸어요. 어르신, 새로 오셨어요? 우리 같이 공원 산책하실래요? 77년을 살면서 처음으로 느끼는 감정이었습니다. 존중받는다는 기분. 한 달 후 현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버지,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집을 다시 돌려주실 수는 없을까요? 강철수 씨는 조용히 대답했어요. 현수야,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냐. 내 엄마가 살아있을 때 그랬어야지. 아버지, 정말 마지막으로. 현수야, 나도 이제 내 남은 인생을 살고 싶다. 77년을 너희들만 바라보고 살았으니까 이제는 나를 위해서. 그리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지금 강철수 씨는 매일 아침 한강공원을 산책합니다. 카페에서 아메리카노도 마시고 도서관에서 책도 읽어요. 77세에 처음으로 하는 일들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더 이상 아무에게도 눈치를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파트 관리비, 생활비 걱정 없이 당당하게 살 수 있게 되었거든요. 여러분, 혹시 지금도 자식들에게 모든 걸 퍼주면서도 감사 인사 한번 받지 못하고 계시나요? 혹시 부모님을 위해서라는 명목으로 정작 부모님은 소홀히 대하고 있지는 않나요? 강철수 씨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자식에게 무조건 퍼주기만 하면 안 돼요. 조건을 분명히 해야 해요. 그리고 그 조건을 지키지 않으면 과감하게 회수할 용기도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77세에 깨달았지만 그래도 늦지 않았더라고요. 이제라도 나를 위해서 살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